어느 유행가 가사에 이러한 가사가 있더라고요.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예. 인생 살다가 보니까 <laughs> 언제 벌써 여기까지, 꼭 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죠. 진짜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머리는 다 빠지고 아름다웠던 육체는 점점 기름기가 빠지고 또 모든 것이 쇠퇴해지는 이러한 세월을 이렇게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야지 어떻게 합니까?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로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기쁨으로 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주름이 이렇게 있잖아요. 하도 인상을 써가지고 세상이 더럽고 세상이 악하고 세상이 나쁘고 이러다 보니까 그걸만 보니까 인상이 이렇게 써져요. 그러지 말고 이제 아름답게 좀 봐야 되겠어요. 사람이 좋고 세상이 좋고 환경이 좋고 이렇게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항상 기뻐하라. 그래, 기쁜 일이 있어야지 기뻐할 거 아니에요. 매일 환난이고 고난이고 문제고 이러한 삶 속에서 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져봐요. 항상 기뻐하라. 근데 그 기뻐하는 것이 이런 게 있더라고. 그냥 내가 기뻐할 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그 뒤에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 기도가 돼야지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또 기도가 되는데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내가 범사에 감사하면서 항상 기도하면서 항상 기뻐하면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그러면서 무슨 하나님의 뜻 이룬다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찢어진 입이라고 복음을 전한다고 남한테 권면하고 이랬나 부끄럽기도 합니다. 정말로 내가 정말 기뻐하는 자, 감사하는 자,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돼서 여기까지 왔는데, 제 주변에 이제 고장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육체가 고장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뭐 암이 걸린다든가 불치에 이름 모르는 병이 걸린다든가 막 달려갈 길을 달려가 갖고 그런 게 오니까 전부 나 어떻게 하냐고, 나 좀 더 살아야 되는데 어느 병원이 좋냐, 어느 의술이, 어느 의사가 막 이런 거를 찾더라고. 근데 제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가져봤어요. 한 해 뒤에 더 살면 뭐 할 거야? 이렇게 지금 그런 게 내한테 주어진다면 기뻐할 수 있는, 기뻐할 수 있는, 그리고 정말 기쁨으로 이 육체를 벗을 수 있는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저는 모르겠어요. 남들하고 생각이 좀 틀린지 모르지만은 저는 기뻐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남은 생을 잘 정리해서 기쁨으로 이렇게 맞이할 것 같아. 모르죠. 제가 그러한 삶을 안 살아봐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거의 10명이면 9명은 제가 볼 적에 다 미련이 있고 아쉬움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정말로 이 땅에서 아쉬움이 없는, 미련이 없는, 할 일을 다 하는, 항상 기뻐하는, 쉬지 말고 기도하는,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뜻 이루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지. 내 삶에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고 거기에 결과는 하나님이 해주신다고 이렇게 봐요. 그런데 그 최선을 어디에서 다했느냐? 주 안에서 해야죠. 그리스도 안에서 해야죠. 그걸 밖에서 내 정욕적인 그러한 불법이, 탈법이, 그러한 편법이 난무하는 이러한 세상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싸움에서 승리해서 완전한 자가 되는 이러한 사람이, 우리가 전쟁에 나가서 그냥 뭐 죽었더라 그러려고 전쟁하는 게 아니잖아요. 전쟁에 나가서 승리해서 이겼더라, 살았더라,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이잖아요. 그런 영적 싸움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야. 뭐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 실패했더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laughs> 그게 무슨 착하게 사는 거냐고. 성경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나오잖아요. 십자가의 도가, 십자가의 도가 있다 그래. 십자가의 도가. 이 걸려 넘어지는 자는 미련한 거죠. 그러나 그 십자가의 도를 깨닫는 그 자는 구원받은 자예요. 구원받은 자. 우리가 예수를 알면 구원을 받아야지. 가난에서 구원받고, 무지에서 구원받고, 병마에서 구원받고, 안 되는 곳에서 구원받고, 이런 구원 역사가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의 십자가를 떠난 그러한 삶은 열심히 살아서 나중에 원망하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헌신했는데 주님 나를 모른다 합니까? 이러한 삶이 얼마든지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난다는 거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율례와 율법을 잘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더하거나 빼지 말고 우리 예수님이 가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길을 묵묵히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면은 그것이 가장 잘 사는 그러한 인생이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가져봅니다. 또 성경이 그렇고요. 우리가 길을 잃었을 때는 성경으로 돌아가야죠. 길을 잃었을 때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 그래야지 그 성경에서 아, 내가 어디에서 길을 잃었구나 다시 찾을 수 있고 다시 바른 길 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큰 태풍이 지나갔잖아요. 오늘 어제 걱정을 많이 했어. 아, 태풍 때문에 이 한반도가 많은 피해가 또 많은 생명이 사상자가 나오면 안 되는데 기도도 많이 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보호하사 은혜 가운데 그래도 뭐 조금의 피해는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많지 않게 생각보다 적게 모든 것이 잘 끝난 것 같아 갖고 감사해요. 또 우리나라에서 그 잼버리 대회가 열렸잖아요. 참 진짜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는 거죠. 그 청소년들에게 우리나라를 어떠한 것으로 인식하겠느냐 이거예요. 기존 세대들 정말 나부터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준비도 안 됐는데 손님들을, 준비도 안 됐는데 그 학생들을 그 폭염에 또 아직 모든 그러한 샤워시설도 그러한 화장실도 병원도 준비 안 됐는데 거기다가 자기들 보이려고 돈도 엄청나게 많이 이 천문학적인 돈을 갖다가 쏟아붓더구만. 그러면서도 그것이 성공적으로 끝나지 못하고 망신스럽게, 그래도 다행인 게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그 K-팝 그 공연을 보면서 어느 기자가 그렇게 이야기하더군요. 그 잼버리 대회 그 현장에서는 한 명도 웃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한 명도 안 웃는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극과 극을 달리죠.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면은 우리가 한 사람도 실패하는 자가 없는 겁니다. 모두가 기뻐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이 땅 음부의 세계는 한 사람도 기쁜 사람이 없는 겁니다. 이 땅은 준비가 된 땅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가 준비가 된 그러한 나라라는 걸 잊지 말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도 깨어서 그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기쁨으로 항상 기뻐하는 자, 쉬지 말고 기도하는 자, 범사에 감사하는 자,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 있는 자는 좀 들을지어다. <laughs> 그래요.